여러분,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또다시 긴장이 치솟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엔 단순한 충돌이 아니라 한국산 무기가 이 갈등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전력으로 떠올랐다는 점에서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외신이 집중해서 보도한 장면이 하나 있어요. 태국 공군이 F-16과 함께 FA-50까지 전진 배치하며 KGGB 운용 가능 플랫폼을 확대했다는 소식이었죠. 이 조합은 적 방공망을 피하면서 저고도에서 정확한 타격을 할 수 있는 최적의 방식이거든요. 캄보디아 지휘부에서는 FA-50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방어가 어렵다, 이런 메시지가 돌 정도로 긴장감이 커졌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번 사태의 진짜 핵심은 FA-50이라는 전력이 왜 이렇게 빠르게 전장을 흔드는 변수로 평가받기 시작했는가, 그리고 한국산 KGGB와 결합했을 때 왜 지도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조합이 되는가, 여기에 모든 답이 들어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복이 찾아갑니다. 사실 이번 갈등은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국경 충돌 같아 보이지만요. 그 뒤에 숨은 흐름은 훨씬 복잡했어요. 태국 국방부는 몇 달 전부터 캄보디아군이 중국제 장거리 로켓을 전진 배치하고 있다는 정보를 여러 경로로 입수했습니다. 그 로켓들이 태국 본토 깊숙한 곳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국방부 입장에서는 그냥 넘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태국은 선택을 해야 했어요. 정면에서 맞부딪힐 것인가, 아니면 적의 방공망 바깥에서 먼저 정확한 한 방을 날릴 것인가. 그때 등장한 게 바로 한국산 정밀 유도폭탄 KGGB였습니다. 사거리만 놓고 봐도 기존 미제 폭탄보다 훨씬 길고 GPS 유도로 움직이니까 목표물만 정확히 찍고 떨어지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태국 공군이 KGGB 운용 범위를 넓히기 위해 FA-50 조기 배치 계획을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FA-50은 고속 돌파만 하는 F-16과 달리 저고도에서 안정적으로 버티면서 지형을 타고 들어가 KGGB를 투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하늘 아래 어디에 숨어 있어도 안전하지 않다, 이런 공포가 생기는 거죠. 실제로 태국 내부 보고서에서는 FA-50이 투입될 경우 캄보디아의 중국제 방공망이 대응 시간을 확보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분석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보고서가 외신을 통해 흘러나가자 캄보디아 측 지도부에서 긴급회의가 열렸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 그런데요, 태국이 한국산 무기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니었어요.
태국군 관계자들은 우리가 가진 지형에서 가장 현실적인 해답이 한국 무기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밀도, 사거리, 그리고 FA50과의 조합까지 고려했을 때 KGGB가 이번 갈등의 중심으로 올라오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흐름이었던 거죠. 그 결과 태국은 캄보디아가 공격 의지를 보일 경우 FA50을 이용해 지휘소와 장거리 로켓 진지를 초기에 무력화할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판단이 공개되자 지역 분위기는 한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누가 먼저 공격하지 않아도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만으로 상황이 뒤집힐 수 있으니까요. 이 장에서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은요, 캄보디아가 왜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했느냐 하는 점이에요. 겉으로는 우리는 도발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주장했지만 실제 내부 상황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좀 달랐습니다. 캄보디아 군부는 그동안 중국이 제공한 방공 시스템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왔거든요. 특히 HQ 계열 중거리 미사일 체계를 중심으로 프놈펜 주변에 일종의 방공 버블을 구축했다면서 민심을 다잡아왔습니다. 문제는 이 방공망이 최근 미얀마 내전에서 실전 투입됐을 때 드론 하나 제대로 막지 못한 사례가 공개되면서 생각보다 허술하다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알려지자 캄보디아 내부에서도 불안감이 커졌고 태국과의 긴장이 높아지는 시점과 겹치면서 일종의 공포심리까지 생겨났죠. 그런데요, 여기에 결정타가 됐던 게 바로 KGGB의 사거리와 명중률이었습니다. 캄보디아 지도부가 받은 보고서에는 태국 전투기가 방공망 밖에서 투하해도 목표물은 피할 수 없다, 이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투기가 안 보이는 거리에서도 정확히 지휘소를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였고, 이건 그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었죠. 여기에 FA50이 더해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져요. FA50은 고속 기동보다 지형을 활용한 저고도 접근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만약 태국이 FA50을 실제 전선에 투입한다면 캄보디아가 가진 중국제 방공 레이더들은 짧은 시간 안에 대응 신호를 잡기 어려워집니다. 레이더 반응 시간이 조금만 늦어도 KGGB가 이미 공중에서 목적지를 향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캄보디아 군부가 바로 이 부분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전투기와 무기가 비싸냐 싸냐의 문제가 아니라 잡을 수 있느냐 못 잡느냐의 문제였거든요. 그들이 파악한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FA50이 움직이면 본진을 지킬 방법이 거의 없다. 그래서 최근 외신에서는 캄보디아 지도부가 KGGB를 악몽이라고 부른다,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어요. 과장이 아니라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실제로 악몽 같은 상황이었겠죠.
하늘에서 무엇이 날아오든 어디에 숨어 있어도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이제부터는 태국이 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살펴봐야 해요. 겉으로는 국경 충돌에 대한 대응이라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태국 내부 정보기관은 최근 몇 달 동안 캄보디아군이 중국산 장거리 로켓을 국경 가까이 끌어다 놓고 은밀히 진지를 구축하고 있다는 정황을 여럿 포착했거든요. 사거리를 계산해보니까 태국 본토 깊숙한 곳까지 도달할 수 있어서 이건 단순히 경계 강화만으로 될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태국군은 두 가지 선택지를 놓고 논의했어요. 첫 번째는 로켓 발사 징후를 포착하면 지상군과 포병이 즉각 대응하는 방식. 두 번째는 적이 움직이기 전에 공군이 먼저 지휘소와 진지를 정확하게 무력화하는 방식. 결국 회의는 두 번째 방안으로 기울었습니다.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먼저 치는 수밖에 없다는 판단이었던 거죠. 여기서 KGGB가 다시 중심에 섭니다. 사거리가 길고 명중률이 높아서 태국 전투기가 방공망에 들어가지 않아도 원하는 지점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플랫폼 후보 중 하나로 FA50이 조용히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FA50은 덩치가 작고 기동성이 좋아서 지형을 활용한 접근이 훨씬 유리해요. 적레이더의 탐지 시간을 극도로 줄이기 때문에 KGGB를 안 보이는 곳에서 정확히 꽂아 넣는 그런 작전이 가능해지는 거죠. 태국군이 내부 보고서에서 FA50과 KGGB 조합은 캄보디아 방공망의 약점을 정면으로 찌르는 방식, 이렇게 표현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캄보디아군의 HQ 계열 방공 시스템은 빠르게 접근하는 고속 표적은 어느 정도 추적하지만 지형을 타고 들어오는 적어도 기동에는 약하거든요. 태국은 그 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FA50이 그 틈을 파고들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판단이 외부로 알려지는 순간 캄보디아 내부 분위기가 크게 흔들렸어요. 지휘부는 급히 비상대책회의를 열었고 일부 고위 관계자들은 FA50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방어선이 오래 버티지 못한다고까지 말했다고 해요. 사실 여부를 떠나 그 말 한 줄만으로도 지금 상황이 얼마나 불안정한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때부터 외신들이 태국 공군이 FA50의 전술적 활용을 본격적으로 검토 중, KGGB의 실전 배치 가능성 증가, 이런 식의 분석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이 지역의 작은 긴장이 언제든지 큰 사건으로 번질 수 있다는 경고나 마찬가지였어요. 이쯤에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겨요. 그렇다면 태국은 실제로 어느 선까지 준비하고 있는 걸까? 그리고 이 긴장이 왜 갑자기 이렇게 빠르게 올라갔을까 하는 점이죠.
태국군 내부 문건 중 일부가 외신을 통해 공개되면서 그 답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건에는 캄보디아군이 전진 배치한 중국산 로켓과 방공 레이더의 배치 좌표, 그리고 태국군이 예상하는 최초 충돌 지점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어요. 이 문건이 사실이라면 태국은 이미 상당한 준비를 마쳤다는 의미였습니다. 태국이 가장 우려한 부분은 캄보디아군이 가진 장거리 로켓이 태국 본토 주요 군사시설을 겨냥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 로켓들이 발사되면 경보를 울리고 요격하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태국군 입장에서는 맞고 시작하는 전쟁이 될 가능성이 높았던 거죠. 그래서 태국은 애초에 로켓을 발사할 수 있는 지휘소와 저장창을 먼저 무력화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선택된 핵심 전력이 바로 FA50과 KGGB 조합이에요. FA50은 은밀하게 접근해 단시간에 임무를 수행하고 빠져나올 수 있고, KGGB는 그 경로를 따라 지정된 목표물만 정확히 타격할 수 있거든요. 태국군이 이런 방식의 작전을 검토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캄보디아 지도부는 상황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태국이 먼저 움직인다면 자신들이 가진 방어체계로는 버티기 어렵다는 판단이 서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내부적인 불안으로만 끝나지 않았어요. 외부로 흘러나온 발언 중에는 FA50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본진을 지킬 자신이 없다. 지금 공격받으면 우리는 방어할 방법이 없다. 이런 식의 표현이 섞여 있었거든요. 이 말들이 캄보디아 지도부의 의도를 드러낸 건 아니지만 그만큼 방공망 취약성이 심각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실제로 지역 전문가들은 FA50이 전선에 등장하는 순간 캄보디아군이 가진 중국제 방공 레이더는 반응 시간을 확보하지 못해 실질적인 요격 능력을 발휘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말은 곧 태국이 경고만으로도 상황을 뒤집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전투가 일어나지 않아도 FA50과 KGGB 조합이 국경 근처의 모습을 비추는 것만으로 상대에게 심리적 압박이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지역 분위기는 누가 먼저 공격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가 더 큰 변수가 되어버렸습니다. 태국이 경고를 강화하면 캄보디아는 방어 태세를 끌어올리고 캄보디아가 준비를 서두르면 태국은 더 앞서서 대응을 검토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어요. 이제 상황은 단순한 국경 충돌을 넘어 누가 먼저 전략적 주도권을 잡느냐의 싸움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태국군이 조용히 움직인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캄보디아가 가진 장거리 로켓 전력은 물론 큰 위협이지만 그만큼 태국이 상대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단서이기도 했거든요. 즉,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만 확인해도 상황은 한순간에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태국군은 내부 작전 보고서에서 FA50과 KGGB 조합은 초기 충돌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전력이라고 적고 있어요. 이 말은 곧 지휘소, 탄약고, 로켓 발사 진지 같은 핵심 표적을 초기에 무력화할 수 있다는 의미였죠. 특히 KGGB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태국 전투기가 위험 지역에 들어가지 않아도 목표물에 정확히 떨어질 수 있어요. 이 점이 태국군에게는 결정적인 장점이었습니다. 반대로 캄보디아는 이 조합이 등장하는 순간 방어 전략 전체를 다시 짜야 했어요. 중국에서 들여온 방공 시스템은 빠르게 접근하는 고속 표적엔 어느 정도 대응하지만 지형을 타고 들어오는 전투기엔 약한 걸 이미 실전에서 여러 차례 드러냈거든요. 그 점을 태국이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 틈을 파고드는 전력이 바로 FA-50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태국 내부의 판단을 더욱 확고하게 만든 계기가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국경에서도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일부 장비가 이동하는 모습, 지휘소 근처 차량이 갑자기 늘어난 모습, 그리고 야간 통신량이 증가한 기록까지 여러 정황이 동시에 포착되면서 태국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만약 캄보디아가 먼저 움직인다면 초기 피해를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태국은 FA50 배치 가능성을 외부에 흘리기 시작했고 KGGB 추가 확보 소식이 이어지면서 지역 분위기는 급속도로 얼어붙었습니다. 이 조합이 나타난다는 것만으로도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어디에 숨어 있어도 안전하지 않다는 공포가 생겼으니까요. 실제로 외신에서도 캄보디아 지도부가 KGGB를 가장 두려워한다는 분석이 나올 정도였어요. 이때부터 상황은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누가 먼저 움직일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아주 예민한 국면으로 넘어갔습니다. 한쪽이 한 발만 잘못 디뎌도 순식간에 국경 전역이 흔들릴 수 있었거든요. 이 시점부터는 양국 군부 모두 단순한 경계 태세를 넘어 상대의 마음속 의도를 읽어내는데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눈에 보이는 행동보다 보이지 않는 움직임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서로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태국은 국경 인근 공군기지에 정비 인력을 늘리고 연료 저장량을 늘리는 등 명확한 군사적 준비를 했지만 정작 전투기 출격은 최대한 자제했어요. 괜히 자극했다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침묵이 오히려 캄보디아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전투기가 뜨지 않는다는 건 언제든 뜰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됐거든요. 캄보디아는 반대로 방공 레이더 가동 시간을 늘리고 지휘소 주변 경계 병력을 보강하면서 노골적으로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야간에 레이더 출력이 갑자기 높아진 날이 있었는데 이 정보를 태국 정보국이 바로 포착했어요. 그날 밤 태국군 내부에서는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비상경계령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실제 교전이 일어난 건 아니지만 그 분위기만으로도 당시 상황이 얼마나 민감했는지 알 수 있었죠. 여기에 기름을 부은 건 태국이 KGGB 추가 확보를 논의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문이 퍼져나가자 캄보디아 지도부는 FA50과 KGGB 조합이 전진 배치 단계에 들어간 게 아니냐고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다고 해요. 사실 여부를 떠나 이 조합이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캄보디아 방공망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그들의 긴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국경지역 정찰 드론이 몇 차례 격추된 사건이 발생했어요. 누가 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양측 모두 상대를 의심하는 분위기가 퍼졌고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오판이 전쟁을 부른다고 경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FA50이 실제 임무에 투입되면 캄보디아 군부는 대응 시간을 확보하기 어렵고 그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양국의 지도부 모두 상대가 먼저 움직이지 않기를 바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혹시 우리가 한 발 늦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전장보다 더 위험한 심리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심리전은 다음에 벌어질 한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던 어느 날 국경 인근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어요. 태국군 정찰기 레이더에 캄보디아 측 차량 행렬이 갑자기 늘어난 장면이 찍힌 겁니다. 평소보다 많은 차량이 지휘소 근처로 몰려들고 있었고 이 움직임이 단순 순찰인지 아니면 실제 배치 변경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어요. 태국 정보국은 이 정보를 즉시 상부에 보고했지만 문제는 이 상황이 캄보디아 내부에서도 오해를 낳았다는 점이었어요. 캄보디아 측은 태국이 전면 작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이미 퍼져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서로 별 의도 없이 움직인 차량 행렬이 상대에게는 공격전 징후로 비춰버린 겁니다. 이렇게 작은 오해 하나가 전체 국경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흔들었어요.
결정적인 장면은 그날 오후에 벌어졌습니다. 태국 공군기지의 활주로에서 정비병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다는 사진이 현지 언론을 통해 공개된 거예요. FA50이 아니라 평범한 정비일 수도 있었지만 캄보디아 내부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게 퍼졌습니다. FA50이 곧 뜬다. KGGB가 오늘 투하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과장된 소문이 번지기 시작한 거죠. 이 소문은 아주 빠르게 퍼졌고 캄보디아 군부는 급히 지휘소 인근 인력을 일부 후방으로 이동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움직임을 태국 쪽 레이더가 또 포착했습니다. 태국은 그걸 다시 캄보디아가 공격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받아들였고 상황은 눈 깜짝할 사이에 오해가 오해를 부르는 악순환에 빠져들었죠. 그리고 그날 밤 국경 인근에서 작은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양측 모두 즉시 대피령을 내렸어요. 누가 쏜 것인지 무엇이 터진 건지 확인되지도 않은 상황이었는데 군부는 일단 최악의 경우를 가정한 거죠. 그 순간부터 국경은 말 그대로 숨을 들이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운 공간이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 폭발이 아니라 그 폭발 이후 각국 군부가 보여준 반응이었습니다. 태국은 공군 전력을 대기 상태로 올렸고 캄보디아는 방공 시스템 가동 시간을 늘렸어요. 양측이 동시에 경계 태세를 강화하는 순간 심리전은 더 이상 심리전이 아니었죠. 서로를 향해 움직인다면 바로 대응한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야기는 8장에서 다루게 될 결정적 국면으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양측이 서로를 오해한 채 마지막 경계선을 밟아버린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날 밤 국경에서 울린 작은 폭발음은 양국 군부 모두에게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어요. 누구도 공격 명령을 내리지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의심한 채 불과 몇 분 만에 전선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태국은 즉각 공군기지로 연락해 전투기 대기를 최고 단계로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는 FA-50도 포함됐어요. 정비를 마친 기체들이 조용히 활주로 가장자리에 이동했고 지상 레이더는 캄보디아 방공망의 움직임을 면밀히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태국군 입장에서는 혹시 모를 추가 충돌에 대비하는 조치였지만 이 장면 자체가 이미 캄보디아에게는 강력한 신호였죠. 반대로 캄보디아는 본진 주변의 레이더 가동 시간을 연장하고 지휘소 인력을 더 깊은 지하 벙커로 이동시키기 시작했어요. 특히 KGGB가 투입될 가능성을 언급하는 보고가 들어오면서 지도부는 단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었습니다. 사거리와 정밀도를 생각하면 전투기가 보이지 않아도 타격이 가능하니까요. 이 불확실성이 캄보디아 군부를 가장 불안하게 만들었죠. 정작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양측은 서로의 움직임을 공격 준비로 해석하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군사 전문가들이 가장 위험하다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누구도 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전쟁이 나는 순간은 대개 이런 오해들이 쌓이다가 터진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의 중심엔 한국산 무기체계가 자리하고 있었어요. FA50은 접근 방식 자체를 바꿨고 KGGB는 목표물을 정밀하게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으니까요. 태국이 가진 이 조합은 군사력의 균형을 한순간에 뒤집을 수 있는 전력이었고 캄보디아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그날 밤 양측은 최종 충돌 직전에서 멈춰섰습니다. 폭발의 원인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고 FA50이 실제로 이륙하는 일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 사건은 전문가들에게 아주 명확한 신호를 남겼습니다. 동남아 국경에서 벌어지는 작은 긴장이 한국 무기 하나로 얼마나 큰 파장을 만들 수 있는가를 보여준 사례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태국과 캄보디아는 여전히 서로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다시 긴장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걸 두 나라 모두 잘 알고 있으니까요. 이야기는 여기서 한 번 숨을 고르지만요. FA50과 KGGB 조합이 보여준 영향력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 무기들이 앞으로 동남아 군사 균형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그 다음 장면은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보셨듯이 작은 긴장도 흐름 하나에 따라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달라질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